건이 어디 가요? 우리 눈 보러 가요? 세부에 눈 내려서 눈 보러 가요?
네. 네.
아,
좋아요.
둘, 셋.
출발!
예.
거긴 딴 데잖아. 여기 와봐. 어, 그치.
세부에 눈이 온 게 아니라 여기에 눈을 체험할 수 있는 체험 공간이 있다고 그래서 건이 보여주러 온 거예요.
절차가 굉장히 복잡해요. 뭐 이름을 쓰고 종이에 쓰고 또 컴퓨터로 입력을 하고. 연이 기대요.
건이가 50야, 50? 건, your height is 50?
자, 우리는 어디로 다녀야 될지 한번 보자. 어디?
뭐 한국에 비하면 엄청나게 뭐 허접하다고까지 표현을 할 수는 없겠지만 작지만
아, 나는 여기에 이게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좋아.
그렇지, 이런 게 그래도 있다는 것만으로도.
아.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카톡으로까지 이렇게 걱정을 하셔가지고 보내주신 의견이 있어요. 이렇게 스프레이에 알코올을 담고 다니면서
건이 엉덩이, 엉덩이.
영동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니면 몸에다 옷에다도 다 뿌리라고. 그래서 이렇게 스프레이 샀습니다.
아이, 닿지도 않아? 나는 제일 이해 안 되는 사람들, 돈 내고 저런 거 타는 사람들.
자기 집에 돈 내고 들어왔잖아.
아, 나는 안 타지. 그래서 이런 또 야바위에는 또 내가 강하지. 그럼 걸치는 거겠지 뭐.
자기 뭐 하는 건데? 이거 이렇게 걸치는 거? 그래?
역시 필리핀 친구들은 농구를 제일 먼저 선택을 하는구나.
But you're bad.
이 농구가 하기가 쉽지가 않지 이게. 오케이, 또 try.
Orange.
아!
That's too high. Oh, almost.
오!
You. Oh yeah.
에이! <laughs>
<laughs> Wow. How about this one for Appa? Leave this one. Okay, you share with Appa, okay?
오케이.
갑자기 한 10년은 늦지 않았어?
Okay na.
아, 오케이?
Ah.
아, 가. 하나. Don't be hurry. 하나.
야,
어? Not get cold? 어? Not get cold?
아직은 안 추워. 아직 지금은 약간 시원한.
더워서, 여기 들어오니까 지금까지는 그 뭐랄까 땀이 식는 시원한
Kona.
Polar bear and penguin.
느낌이 와. 그 뭐지, 예전에 그 찜질방 같은 데 가면 아이스방. 근데 얼음
아니, 지금은 아이스방보다도 안 추워. 지금은 그냥 시원, 에어컨 같아.
아, 냄새가 얼음 냄새가 난다는 거지. 야, 이게 얼음이 얼마만이냐 우리가.
건이는 태어나서 처음이지. 건아, open your finger or stretch, yes.
그렇지.
<laughs> 아빠 봐봐.
The way we go out?
어. 아, 사람이 좀 찼나 계속 가나 봐.
근데 이만큼이면 됐지. 재밌어?
네. Let's go.
어? 저기 여기 어느 자켓?
여기 뭐야?
저기, 아니, 저기 자켓 있는 거 아니야? 누구 자켓? 누구 자켓?
아니, 우리 미끄럼 타던 자켓.
어?
미끄럼 타던 자켓. 이건 뭐야?
아, 그건 쟤네가, 아, no, another place. 건아. Go to another place.
Helmet? You break?
건아, 자기가 할매 두고 가야지. 할매. 아, 또 탄다고?
얘 지금 이거 타러 온 애야.
아, 눈싸움 안 하고?
눈싸움 어디서 해?
모르지. 이게 끝이 아니잖아. 또,
내가 볼 때 이게 끝 같은데?
아닌데, 또 있어.
아, 저쪽 반대로 간다.
자기야, 나는 그럼 여기서 빠이빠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응.
자기가 잘 찍어.
응.
켜져 있어.
가자. 벌써 가네. 유후.
This one? Kana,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Hold on, 엄마. Okay. No problem, 건. 아, 우리 아빠 어딨나 이따 찾아봐요. 아빠 there, 아빠 there. There, here.
Thank you and have a fantastic experience.
아, 고소공포증. 남편은 지금, 세부 daddy는 지금 고소공포증으로 신나서 손만 흔들어요, 진짜.
Sites within Anjo World.
남편은 여기 올라왔으면 바지 적셨네.
This, if you haven't already,
옛날엔 이거 탈 때 전혀 무서운 거 몰랐는데, 지금은 나도 약간 움직이니까 무섭네요.
either exhilarate your senses, challenge the boldness in you, perhaps, or overall, simply give you a full tank of a fun experience.
이야, 저기 바다 보여요.
At night, it's a as the gondola gently takes you higher, you will find on one side the lush green scenery of Minglanillas countryside, dotted with rooftops of commercial establishments and residences, bordered by the majestic mountains and hills of Cebu Province.
이야. 요 밑에는 주차장. 이렇게 작아요. 주차장도 크지가 않고. 그 다음에 저기는 우리가 들어온 입구. 앞에 갑자기 우회전을 해서 들어와야 돼요. 우회전 하기 전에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면 여기 친구들은 타는 사람 반, 구경하는 사람 반, 나머지는 사진 찍는 사람. 여기도 사진 찍고, 어? 여기는 사진 찍으러 많이도 오는 것 같아요.
아니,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지금요?
우와, 예. 아니에요. 집에 있다가,
예, 예.
박미연 님이
예, 예.
예.
댓글 다셨더라고요.
가셨더라고요.
오늘 배달 올
배달 올 거라고.
아,
거라고. 두 통이나 보내신 거예요?
예. 지금 100개예요, 이게 100개.
어이구.
그래서 이게, 예, 이게 가난 학교로 가는 건, 제가 그래 헷갈리는 거예요, 지금.
두 개요? 아, 그래요?
막 그래서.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요, 거기서.
예.
그랬더니 아니다. 50개가 여기고, 100개가 여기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조심히 잘 들어가세요. 아니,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배꼽 인사해야지.
건아 똑바로 하고 가야지.
안녕하세요. 이모 감사합니다.
인사.
이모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많이 받았어요. 아, 그동안 구독자님들 저희한테 뭐 보내주고 싶어 하신 분들 또 계셨었는데, 아무래도 팬데믹 상황이라 나중에요.
Really? Why not?
나중에 그랬는데, 아, 이렇게 직접 현지의 거를 직접 보내주신 거를 저희 처음 받았어요. 구독자님한테 선물 받는 거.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모양도 장미 모양으로 이렇게 너무 예쁘게 돼 있어서 감사합니다. 건이도 신났어요. 남편은 안 보이지만, 입이 찢어집니다, 지금 뒤에서. <laughs>
유튜브 채널 오픈한 이래 처음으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선물 받기는 처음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동안 저희도 약간 부담도 되고 받아도 되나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이렇게 현지에서 필리핀 막탄땡님이 운영하신 그 부도치즈 채널을 통해서 저희에게 이렇게 바로 선물을 보내주셔서 너무 잘 먹을게요. 진짜로 잘 먹고 저희한테 조금 양이 많아서 주변 이웃분들하고도 조금 이 좋은 마음을 같이 나눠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오시면 그때 저희가 이게 무슨 맛인지 그땐 저희가 사서 <laughs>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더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